안녕하세요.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톡톡 아나운서 김민영입니다. 과거에는 우리 몸의 꼬리뼈가 퇴화된 뼈로 한마디로 쓸모없는 뼈라는 의견이 많았지만 요즘에 들어선 꼬리뼈가 체중을 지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꼬리뼈가 아프면 일상에 지장을 줄 만큼 잘 관리하고 치료해야 하는 부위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 생긴 대로 건강톡톡에서는 극심한 꼬리뼈 통증이라는 주제로 함께합니다. 그럼 강의부터 함께 하실까요? 조성태 한의학 박사님 이 자리로 모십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극심한 꼬리뼈 통증입니다. 대개 꼬리뼈 통증은 털썩 주저앉아서 시작되는 경우가 가장 많죠. 근데 다른 데는 이리 부딪히거나 타박을 입더라도 잘 치료되는데 꼬리뼈는 이상하게 잘 안 낫습니다. 그런데 털썩 주저앉은 기억이 없는데도 꼬리뼈의 통증이, 극심한 통증이 느껴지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음혈이 부족돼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그런데 한의서에 보면 이런 이론이 있습니다. 음이 허한 사람이 꼬리뼈의 통증이 잘 나타난다고 그랬죠. 근데 한의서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의사가 병을 치료하는데 가장 어려움을 겪는 것이 첫째는 적취다. 적취라는 게 덩어리 생긴 거예요. 여기는 암도 포함되죠. 각종 덩어리, 뭐 유방에 생길 수도 있고 자궁에 생길 수도 있고 간에 생길 수도 있고 뭐 뇌에 생길 수도 있고 어디든지 생기는 덩어리, 이게 가장 어려워요. 그런데 그거 말고는 음이 허한 것이 치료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말하자면 꼬리뼈의 통증이 오는 경우 이게 아주 오래가고 잘 치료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 그것도 그냥 통증이 오는 게 아니라 극심한 통증이 오는 경우도 많다.
어떤 사람이냐? 음허한 사람이. 음허한 사람은 대개 보면 엉덩이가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어요. 큰 것이 병이라는 차원에서 보면 부족해서 오는 거고, 원래 엉덩이가 작은 사람은 탱크에 물이 원래 부족해. 그래서 부족해지기 쉽죠. 하나는 크기 때문에 많이 써먹어서 부족해지는 거고, 원래 하나는 작기 때문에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큰 사람도, 엉덩이 큰 사람도 꼬리뼈가 아플 수가 있고, 작은 사람도 꼬리뼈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근데 꼬리뼈 아프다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어떻게 생기느냐에 따라서 치료법이 달라요. 음허의 대표적인 증상은 오후에 피로한 겁니다. 오전에 피로한 사람이 있지요. 아침서부터 졸고 맥을 못 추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침에는 빤하고 괜찮다가 오후 두세 시 되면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닭 졸듯이 졸아요. 그때 잠깐 자면 또 괜찮아요. 대개 음이 허한 사람이 그런데 어떤 사람이냐? 바로 광대뼈가 나오고 이렇게 생긴 사람. 관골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하관이 빠진 사람. 대개 여성의 기본은 하관이 좀 퉁퉁한 게 여성의 기본인데, 여성 중에서 이 턱이 뾰족하고 하관이 빠진 사람이 음이 부족되기 쉬워요. 물론 남성이 꼬리뼈가 아프다는 사람도 있어요. 여성이 꼬리뼈 아픈 경우가 남성보다 훨씬 커요. 남자는 양기가 부족되기 쉽고 여성은 음혈이 부족되기 쉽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성이 꼬리뼈 아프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소변이 음이 허하면 특징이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와요. 소변 마려워서 갔어요. 뛰어갔어요. 나올 것 같아서. 근데 막상 앉아서 소변을 보면 시원해지가 않아. 힘을 주어야 조금 나와요. 이거는 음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책에 뭐라고 되어 있냐?
음이 허하면 소변이 분리한다. 소변 분리하다는 건 뭐냐면 소변이 시원해지가 않다. 이렇게 아주 규정 지어놨습니다. 근데 대개 음이 허한 사람들이 특징이 꼬리뼈가 아픈 겁니다. 그 다음에 변비의 경향이 있다. 말하자면 대변과 소변이 다 시원찮은 겁니다. 결국 어디가 시원찮은 거예요? 대변과 소변이 다 시원찮은 거예요. 거기에 꼬리뼈가 있는 거예요. 하수도가 다 안 좋은 거예요. 이게 음허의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그러면 음허 증상이 왔다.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가? 사문의 지모황백이라는 것이 대표적인 약입니다. 근데 음이 허한데 젊은 여성이 아니라 연세가 많은 사람이 왔다. 이럴 때는 이제 호로의 대조환이라는 걸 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음이 허한데 등치가 좀 큰 사람, 그러면서 엉덩이도 큰 사람, 이런 사람이면 이진사물을 씁니다. 여기에 지모황백을 넣어서 쓰기도 하죠. 이렇게 음허 증상이 오더라도 나이가 어떠냐, 어떻게 생겼느냐, 등치가 크냐 작으냐, 키가 크냐 작으냐 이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음허는 쉬운 치료가 아닙니다. 장기간의 치료를 해야 됩니다. 물탱크가 고갈나고 그랬으니까. 꼬리뼈 통증의 원인은 가장 큰 것은 음이 허한 거죠. 또 음허 오한 발열이라고 해서 오전에 말고 오후에 열이 나는 경우에 그거와 동반돼서 꼬리뼈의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음허 오한 발열에 의한 꼬리뼈의 통증이냐 음허에 의한 꼬리뼈의 통증이냐에 따라서 생긴 모습에 따라서 나타난 증상, 동반되는 증상에 따라서 소변이 시원찮느냐, 대변이 시원찮느냐, 또는 오후에 피로를 많이 느끼냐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 다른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극심한 꼬리뼈의 통증이 왔을 때 한의학에서는 여러 가지 치료법이 있지만 어떤 원인에 의해서, 어떤 체질에 의해서, 어떤 사람, 어떻게 생긴 사람한테 왔느냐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릅니다. 그런데 극심한 꼬리뼈의 통증은 쉬운 병이 아닙니다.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 의사에도 오죽하면 그렇게 의사가 고치기 어려운 병이 적치, 그 다음으로 음이 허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가장 기본이 되는, 가장 깊은 데에 병이 들었기 때문에 고치기 어렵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극심한 꼬리뼈의 통증이 나타난 경우 한의학에서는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